25년 10월 24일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묵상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32장 1절에서 23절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전쟁 중에 가장 치열한 전쟁은 영적인 전쟁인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지만 영적 전쟁의 현장인 이 세상의 삶 가운데는 언제나 치열한 공격을 우리는 받게 됩니다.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에 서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가 바로 그랬습니다. 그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떤 대처 방법으로 오늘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하게 될까요? 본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1절에서 8절까지 영육간에 대비해야 합니다. 1절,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공격해 옵니다. 여기서의 충성은 어떤 충성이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충성입니다. 신실하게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충성 뒤에 사단의 시험이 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작동하죠. 그러자 2절 히스기야는 바로 대비에 들어갑니다. 치러 온 것을 보고 대비하죠. 서로 논의하고 작전을 짜죠. 앗수르 왕의 전략은 물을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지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5절 말씀처럼 힘을 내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어 체계를 구축합니다. 문제는 이때부터입니다. 약한 백성들로서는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은 7절 말씀처럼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두려워하지 말자라고 합니다. 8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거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거다. 이렇게 권면하고 위로합니다. 그러자 백성은 비로소 이 말에 안심하게 되죠. 성도 여러분, 영적 싸움에 있어서 이처럼 영육간의 대비를 잘해야 됩니다. 영성과 삶에 조화죠. 우선순위는 당연히 영성에 있습니다. 그러나 삶에서 내가 해야 될 최선의 노력도 있어야 합니다. 이 둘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어쩌면 영적 승리의 비결이죠. 영적 전쟁 승리의 비결입니다. 비가 오기를 기도했다면 우산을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기도한다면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되고, 건강을 위해 기도한다면 최선을 다해 건강을 잘 관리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치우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둘째, 9절에서 23절 대적의 집요한 방해가 시작됩니다. 자, 9절 말씀에서 산헤립은 군대를 거스리고 집요한 무시무시한 무력 시위를 합니다. 그는 심리전도 펼치는데 영적 전쟁이죠. 히스기야 백성들을 비웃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11절 그들은 하나님이 너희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느냐? 너희 주림을 해결할 수 있느냐? 무슨 도움이 되느냐라고 조롱합니다. 12절이 공격이 저열한 것은 백성들에게 히스기야가 전한 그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공격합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서운 것은 저들은 우리가 듣고 믿고 있는 말씀조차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의심하게 만들죠. 15절 그래서 히스기야가 속지 말라, 꾀임을 당하지 말라. 19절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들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 여기 13, 14, 15, 17 이 치열한 공격들을 보십시오. 놀라운 거는 그들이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가 듣고 있는 말씀을 의심하게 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의심은, 사단의 세력은 언제나 우리가 믿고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에 대해 의심하게 만듭니다. 현실을 아주 예리하게 들먹이면서 우리의 신앙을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죠. 성도 여러분, 특별히 상황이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권능과 자비와 사랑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더 이상 사단의 세력을 대항할 수 없는 거죠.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0절 다행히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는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영적인 연합을 하는 거죠. 서로 중보기도 하는 겁니다. 사단의 영적 시험과 방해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이처럼 서로 합심하여 기도하고 기도 제목을 내놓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21절 이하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를 허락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요즘 미디어와 세상의 교육 그리고 문화는 정확히 앗수르왕 산헤립의 공격을 유사한 방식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의 진리를 의심하게 만들고 현실을 들먹임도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넘어가지 마십시오. 오늘날 산헤립의 활동은 그야말로 전방위적입니다. 그래서 미디어를 사용하는 시간보다 하나님 앞에 있는 시간을 너무 부족하게 하지 마십시오. 기도의 시간이 부족하고 기도할 공동체가 없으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어렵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공격이 예상되십니까? 세상은 산헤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 승리의 방법을 오늘 말씀에서 배워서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이겨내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목마릅니다. 우리는 배고픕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고 믿음을 조롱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시고 크시고 인도하시며 나의 삶을 잘 아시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지금까지도 인도해 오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것을 믿는 마음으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싸워주셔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말입니다. 오늘 공격이 예상됩니다. 믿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